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제 이름은 헥토르. 에반젤린 아카데미의 재학생입니다. 네, 수재들만 모인다는 에반젤린 아카데미에 재학하고 있었습니다만 이젠 없는 곳이겠군요. 아, 저는 이제 그랑소울이었죠. 저처럼 부족한 학생이 도움이 될 수 있을런지. 실례지만 소환자님의 성함은...
내 이름은 큐이. 지금은 기사지만 미래엔 부자가 될 거야.
와, 선생님! 아니, 소환자님은 기사셨군요. 저도 기사가 되고 싶었는데.
응? 지금도 겉보기엔 기사처럼 보이는데?
아유, 미, 미, 민망하군요. 아, 진짜 기사님 앞에서 이런 행색을. 원래라면 저도 아카데미를 졸업하고 기사가 됐을 테지만 매번 졸업시험에 떨어지는 바람에 여전히 학생 신분입니다.
그럼 그냥 기사님이라고 해버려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이제 헥토르가 다니던 아카데미도 모두 사라졌는데.
아, 그, 그럴 순 없습니다. 정정당당하지 못합니다. 저, 저는 꼭 졸업을 하고 말 겁니다. 아, 그건... 음... 그건 저, 저의 울렁증 때문에... 아, 정말로 졸업을 하고 싶은데요. 아하! 큐이님! 큐이님은 이미 기사라고 하셨죠? 그럼 큐이님이 저의 감독관이 되어주세요.
에? 뭐? 이야기가 왜 그렇게 되는데?
큐이님처럼 훌륭하신 기사님이라면 분명 명확하게 판단해 주실 수 있으시겠죠?
그... 그 졸업시험 감독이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건데? 큐이는 돈 버느라 바쁘다고.
졸업시험은 육체, 정신력, 지식까지 전부 합쳐서 육 개월간 감독관의 관찰이 필요하죠. 우선 시키시는 임무를 수행하고 평가를 받습니다.
시키는 일 전부? 그냥 큐이가 막 시켜도 다 해?
그럼요, 당연하죠. 어떤 고된 일이든지 모두 해내겠습니다.
아, 그래? 그럼 할래, 시험 감독. 음, 음. 헥토르, 첫 번째 시험이다. 가서 금화를 벌어와!